내가 진짜 너무 무서웠던 게 딱 그 옛날에 집에 있었던 거 작업하고 이렇게 있다 이렇게 작업하잖아.
응.
근데 이게 안경을 끼고 있으니까 뒤에 뭐가 지나가는 게 비쳐요.
어.
싹 지나가대? 이렇게 봤어.
어.
아무것도 없어.
하, 나 저 작업실 그래서 혼자 못 있겠어, 진짜.
또, 또 뭐가 싹 지나가. 뭐지? 이러다가 너무 무서웠어. 그래가지고 내가 불 다 켜고 그냥 하고 있었단 말이야.
응.
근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싹 지나가는 거야. 앞에서. 야, 이거는 진짜 더 하면 나 진짜 큰일 나겠다.
퇴근해야죠.
바로, 바로 퇴근했어요.
잘했어.
근데 그, 그게 나 처음 느껴보는 그런 무서움이었어요.
아, 진짜.
진짜 온몸에 소름 쫙 돋고 이 뒤에서 이렇게 지나가더니 앞에서 이렇게 싹 지나가는 거야.
와.
와, 이건 진짜 더 하면 나 진짜 큰일 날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바로 퇴근했어요.
그치. 잘했어.
근데 작업실이 그런 게 너무 많아요.
맞아. 우리 이 말 얘기했었나?
어.
이 얘기.
말씀드렸나?
욱진이랑 저랑 연습생 때 이제 둘이서 이제 곧 녹음을 한다고, 그때가 새벽 다섯 시였어요.
맞아.
새벽 다섯 시인데 저희가 이제 둘이 이제 아 이제 서로 피곤한 상태였어요. 그러다가 우리가 이제 곧 가자 하면서 이제 마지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었어요.
응.
이제 둘이 녹음은 끝낸 상태였고, 어, 한번 들어보자 이러고 모니터링을 둘이서 하는데, 와, 진짜 말하면서 소름 돋아.
맞아. 한번 들어보자.
갑자기 우리 노래 끝나고 이제 중간, 중간에 넘어가는 파트에 갑자기 애기 목소리가 나는 거야. 오, 지, 진짜.
이 딱 이거 있어. 이게 딱 나는 거야. 근데 그게 뭐 비트에 묻혀서 이렇게 나온 것도 아니고 약간 그 죽는 부분이었어요.
아니, 까, 정확하게.
그냥 그 내가 헤헤 하길래 딱 봤어.
맞아.
근데 지성이 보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보통 그런 거 하면 한 번만 들리잖아요.
맞아.
계속 들리는 거야.
맞아. 다시 틀었어요.
어.
근데 똑같은 부분에 헤헤 들리는 거예요.
저희 진짜 무서워가지고 그날
녹음 마이크에 이게 들어갔나 봐, 녹음이.
진짜 우리 무서워서 진짜 그날 바로 퇴근했어요.
네. 바로, 바로 달려갔어요.
바로 달려왔어. 근데 나가는 와중에도 서로 한 명 더 먼저 나가려고 눈치 보면서 막
맞아. 응. 형, 형 빨리 좀, 빨리 준비하고 와요.
<laughs>
<laughs> 나가려고. 근데 그 정도 너무 무서워. 둘이 있으면 괜찮잖아요.
맞아.
근데 둘 다 계속 들리니까 우리가 진짜 세 번까지 들었어요.
맞아. 맞아. 진짜 완전 시-, 어.
왜냐 그 이상은 못 듣겠더라고요.
맞아.
무서워서 딱 듣고 해 하길래 해.
맞아. 진짜.
나 귀신 좋아하잖아. 그 엄마 얘기를 들은 뒤부터 어, 이거 너무 아파.
야!
놀래라.
아, 아, 진짜.
나 진짜 장난이 아니라 진짜 욕 나올 뻔했어.
저리로 가! 야, 저리로 가!
아, 진짜.
야!
나 진짜 나 시옷 나올 뻔했어. 진짜 시옷, 나 진짜 시옷 나올 뻔했어. 나 진짜 시옷 나올 뻔했어. 야, 야, 이거 저 이거 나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이거 야, 진짜 방송사고 날 뻔했어.
방송사고 날 뻔했어.
진짜.